다음 날 이른 아침부터 분주한 찬기 씨. 깔끔하게 단장하기 위해 유난히 신경을 쓰는 모습입니다. 중요한 일이라도 있는 걸까요?
무슨 옷을 입고 갈까요? 어,
고심해서 옷을 고르는데요. 검정색 와이셔츠에 정장 바지까지 차려입고 집을 나섭니다. 아무리 바빠도 일주일에 한 번씩 일부러 시간을 내서 찾아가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내가 최고 존경하는 사람, 중요한 사람, 그 사람 만나러 가는 거야, 지금.
그런데 표정이 어두워 보이네요. 꽃다발까지 사들고 도대체 누구를 만나러 가는 걸까? 도착한 곳은 납골당입니다.
여보, 내가 왔어요. 나도 당신 보고 싶었어. 그동안 잘 있었어? <laughs> 아휴, 잘 있었어?
칠 년 전 떠난 아내가 잠들어 있는 곳이라는군요.
간경화. 그게 나중에 간경화가 암으로 변하더구만. 갑자기 악화되고 암으로 변하니까. 입원해서 못 일어나더라고. 그때 빨리 큰 병원을 갔어야 돼. 물론 마누라가 돈에 아까워서 큰 병원으로 가기 싫어서 안 간다고 그랬어. 가면 돈 아니야. 그러다가 악화되고 악화되고 그러니까 항상 그러지. 내가 너를 못 지켜줘서 미안하다. 당신 친손자 군대 간 지 엊그저께인데 이등병에서 일등병으로 승진했대 벌써. 건강하게 잘.
일주일이 멀다 하고 찾아가 시시콜콜한 이야기들을 나누곤 한다는데요. 속마음을 털어놓는 유일한 장소랍니다. 그런데
딸은 말도 안 해.
내가 아무 소리도 안 하려고 그래, 딸한테. 지가 알겠지. 나한테 하는 행동. 그냥 내가 묻어둘라 그래, 그냥. 그러니까 당신은 그런지만 알아. 꼬치꼬치 묻지 말고.
아내에게도 차마 할 수 없는 이야기가 있나 봅니다.
아, 나 갈게. 또 올게.
도대체 딸과는 무슨 말 못할 사연이 있는 걸까요?